또 어디로 가는 거죠, 우리?
어, 오늘은 부산 출장 첫째 날이라고 할게요. 일 점 오째 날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진해로 갑니다.
진해루. 진해루가 어디지? 중국집 아닙니다. 이게 모드가 어떻게 바꾸는 거야?
뭐 모드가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은 되게 안 좋은 각도로 찍히게 만드네요, 사람을.
음, 가끔 좋은데요?
지금은 좋네요.
예. 어, 예, 오늘의 드라이버 곽 팀장.
진해로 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으로 저희는 아, 음, 뭐야, 좌회전 신호 이렇게 짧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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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진해루에서 보시죠.
여기다 여기에. 아니, 낚시 한 번도 안 해봤으면은 얘기를 하라고 미리. 해, 해봤어? 이거 낚시 할 줄 알지?
예, 해봤습니다. 저 할 줄 모르는데.
할 줄 모른다고?
네. 코리아 갱. 지금 이곳은 부산의 명물 이재모 피자입니다. 시장 조사 겸 왔고요. 이 갈릭 디핑 소스를 먹었는데 예술입니다. 수제예요, 수제. 이제 피자가 나오길 기다리겠습니다. Let it go. 치즈 오븐 스파게티.
와, 진짜 대박이다.
왕새우. 새우 피자입니다. 토마토 소스도 약간 좀 단맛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갈릭 디핑 소스 신맛이 느끼함 잘 잡아주는 것 같아.
여기가 괜히 잘 되는 이유가 있네요. 아, 치즈가 정말 맛있다.
좋은 재료 쓰면은 다들 알죠? 손님이 이렇게 많으니 진짜 묵직하다. 장난 아니다. 갑자기 전혀 예상치 못한 반응. 근데 이름이 뭐였지?
슈림프
이건 이재모 크러스트고 이거는 크러스트 왕새우.
왕새우. 건살구가 들어가네.
아, 살구.
건살구가 있다는 거는 건복숭아도 있, 있지 않을까?
홍수가 있어요?
있죠?
사, 살구와 새우의 조합 좀 쉽지 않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맛보다도 나는 헤리티지인 것 같아.
맞아.
이게 오래도록 쌓인 거야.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쌓여 있는 거야.
그 맛도 인정을 해야 되는 게 계속 항상 딱 이 맛을 내, 내는 거니까 그거는 대단한 거지.
인생 최고 최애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이게 진짜.
아, 여기 똥집 튀김도 좀 올려주면 진짜 예술인데.
그냥 사이다 드신다고요?
네.
진짜 옛날 그 양념 곱창. 근데 거기서 사오는 그 양념이 맛이 이거랑 비슷하고 이것보다 되게 끈적끈적해.
음.
근데 내가 항상 치킨 시켜 먹으면.
아, 이걸 한 입에 다 넣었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거지?
이빨 두 개 정도 빠질 것 같은데?
이 동상이 안 걸리나? 아니, 안쪽이 이러면서 또 전문 지식 나오려고 했거든요, 방금.
고아 안쪽이 차가운 거를 제일 잘 버틸 수 있어.
아씨,
따가운 거?
대신에 차가운 거.
차가운 거? 어.
딱 근데 따가운 것 같은데 이사님.
아니 이, 이미 치킨으로 지금 공격을 다 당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또 아이스로 그냥 지져버리네. 깡통시장에서 떡볶이, 치킨, 아이스크림, 수박 주스 먹고, 아, 비빔당면과 아, 납작만두 출동.
지금 또 먹으러 갑니다. 비빔당면, 납작만두 먹으러 갑니다.
양이 되게.
물 이빠이 넣은 다음에 여기 받은 다음에 이 받은 거를 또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지금까지 아노브 주식회사의 인간 챗지피티 <laughs> 장일 전무이사였습니다.
음.
길에서 파는 거랑 맛이 달라요?
근데 그 베이스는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맛.
음.
오늘의 가차 일단 뽑아주십시오. 일 등 되면은 N빵입니다. 일 등 되면 N빵입니다.
뭐 사준 사람 수수료 제외하고 엠빵 이런 거 아니죠?
사준 사람 수수료 그런 거 없어요. 무조건 N빵.
그런 거 없이? 오.
세후 N빵으로 가겠습니다.
거기 방금 전골집 있잖아. 버틸 수 있나? 아, 저 손으로 만져봤는데 잘못 만드신 것 같은데?
지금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맛있는 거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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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나 뭐 검사 검사해 보려고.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이게 작살이다.
오, 뜨거. 이미 어 이미 이미 손이 뜨거워. 와, 맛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진짜 맛있다. 아, 저기 단골 손님들이 말하는 거 들었는데 제대로 맛있는 집 와서 먹고 간다고 우리한테 다행이라고 하시네.
뻥치시네.